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고 직감의 히어로 이벤트와 불카모스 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2023년 5월 2일 오전 10시부터 2023년 5월 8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이벤트에는 아기다리고 기다리던 횃불 포켓몬인 활화르바와 태양 포켓몬인 불카모스가 새롭게 등장합니다. 이번 이벤트를 시작으로 2km, 5km, 10km 아래에서 활화르바가 부화 목록에 추가됩니다. 활화르바를 불카모스로 진화시키려면 활화르바의 사탕이 무려 400개나 필요합니다. 하지만 불카모스는 이만한 사탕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럼 활화르바와 불카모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활화르바와 불카모스는 벌레, 불꽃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중 약점이 바위 타입이며 그냥 약점은 물과 비행입니다. 반면에 이중 반감은 풀 타입이며 그냥 반감은 강철, 격투, 벌레, 얼음, 페어리 타입입니다. 두 포켓몬의 암수 비율은 1대1이며 파트너 설정 후 5km를 걸을 때마다 사탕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활화르바의 종족값은 공격 156, 방어 107, HP 146이며 최대 HP는 1692, HP는 135입니다. R에서는 CP 800에서 855까지 등장합니다. 참고로 이번 이벤트를 시작으로 활화르바가 영구적으로 2km, 5km, 10km R부화 목록에 추가됩니다. 노멀 스킬은 벌레 먹기, 불꽃 세례이고 스페셜 스킬은 니트로 차지, 벌레의 야단 법석, 화염 바퀴입니다. 불카모스의 종족값은 공격 264, 방어 189, HP 198이며 최대 HP는 4106, HP는 178이고 40레벨 CP는 3632입니다. 노멀 스킬은 벌레 먹기, 회오리 불꽃이고 스페셜 스킬은 벌레의 야단 법석, 솔라빔, 오버히트, 폭풍입니다. 추천 스킬은 벌레 먹기, 벌레의 야단 법석 또는 회오리 불꽃 오버히트입니다. 불카모스는 레이드에서 벌레, 불꽃 타입에 사용되는데 모두 상위 티어입니다. 불카모스는 불꽃 타입에서 파이어의 상위 호환이 될 것입니다. 비전설보다 약한 파이어. 진짜는 벌레 타입인데 메가진화와 그림자를 제외하면 게노세크트가 가장 좋은 포켓몬인데 게노세크트보다 DPS가 13% 높고 TDO가 22% 더 높으며 메가 독침붕과 메가 핫삼의 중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레이너 배틀에서는 기술들이 모두 매우 높은 에너지를 요구하기에 사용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시 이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보너스는 알과 관련된 보너스가 많습니다. 첫째, 2km, 5km, 10km 알에서 색이 다른 포켓몬이 부화할 확률이 증가합니다. 둘째, 7km 알에서 흉내내, 핑복, 타만타, 으라차, 딱정곤, 턱없니, 쪼마리, 미끄메라가 부화합니다. 지역 한정 포켓몬인 흉내내가 이로치보다 중요하다면 7km 알을 부화시키면 되겠습니다. 셋째, 포켓몬을 부화시켰을 때 별의 모래와 경험치를 2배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페셜 리서치 직감의 히어로입니다. 리서치 보상으로 스파크를 모티브로 한 에레키드가 등장하며 이 리서치를 클리어하는 방법으로만 만날 수 있습니다. 이로치의 모습도 존재하는데 희소성이 매우 높을 것입니다. 팔아도 될 듯. 그리고 이 에레키드는 에레브와 에레키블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필드 리서치에서는 에어코일, 럭키, 에레브, 마그마, 잠만보, 만타인, 치렁을 보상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별의 모래가 필요하신 분들은 치렁을 중심으로 리서치를 클리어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에레브는 코스튬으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의 포켓몬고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